여러분, 택배 보낼 때 박스 크기 때문에 요금이 달라진다는 거 다들 알고 계셨죠? 예전에는 이 크기를 기사님께서 대충 눈대중으로 측정하시고 가격을 수정하던 시절이 있었는데요. 최근에 저희 위스토어일산점 공유오피스의 입점 사장님께서 가로 세로 높이 합 팔십칠 센티미터의 박스가 주로 나올 것 같다며 이 크기의 박스를 극소 사이즈로 수정해 줄 수 있냐고 하셨어요. 당연히 its 시스템 때문에 불가하다는 이야기를 듣고 전달해드렸고요. 그런데 저는 갑자기 궁금해졌어요. 정말 이 시스템이 그렇게 정교할까? 그래서 직접 세 가지 박스를 준비했습니다. 첫 번째는 가로, 세로, 높이의 합이 삼십 센티미터, 두 번째는 육십 센티미터, 세 번째는 무려 팔십 센티미터 크기의 박스였죠. 특히 마지막 팔십 센티미터 박스는 빈 박스라 쉽게 눌려서
모양이 변할 수 있었는데요.
이게 과연 어떻게 측정될까 정말 기대가 됐습니다. 결과가 어땠을까요? 삼십 센티미터 박스는 예상대로 극소형 요금 구간에 정확히 들어갔습니다. 육십 센티미터 박스 역시 문제없이 극소형 구간으로 분류됐고요. 그런데 진짜 흥미로웠던 건 마지막 팔십 센티미터 박스였습니다. 비어있는 상태라 무게는 가볍지만 배송 과정에서 눌리면서 모양이 살짝 찌그러졌거든요. 그런데 its 시스템이 이 눌린 부분까지 잡아내면서 원래 팔십 센티미터였던 크기가 팔십사 센티미터로 측정된 겁니다. 결국 극소가 아닌 소형으로 자동 수정되면서 택배비가 더 올라갔죠. 이번 경험을 통해 깨달았습니다. 택배비는 무게뿐만 아니라 부피와 실제 모양까지 모두 고려된다는 사실. 박스가 눌리거나 늘어나는 사소한 변화도 요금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물건을 보낼 때는 박스를 튼튼하게 준비하는 게 중요합니다. CJ대한통운 its 시스템, 정말 정교하지 않나요? 여러분도 택배 보낼 때 이런 점들을 참고하시면 불필요한 추가 요금을 막을 수 있을 거예요.
정확하네.
오늘은 제가 직접 실험해본 CJ대한통운 its 시스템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건당 택배비 천칠백 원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에서 위스토어 검색 후 채팅으로 문의 부탁드립니다.